근데 살 너무 쪘어요. 3, 4kg? 맛있는 거 많이 먹어서. 지금 재훈 오빠 가게 가서 저녁 같이 먹어요. 쌀국수. 냠. 와, 하늘 너무 예뻐. 좋아. 하루 종일 산책하고 있어. 날씨 너무 좋아서. 하하. 와, 제발. 하늘 너무 예뻐요. 아, 바보 같아. 혼자만 했어. 부끄러워. 어색해. 어제 재훈 오빠 슬리퍼 사줬어. 너무 좋아. 너무 편해. 따뜻해. 안 추워. <laughs> 하하. 이제 다 왔다. 재훈 오빠 가게. 버스 타고 싶어. 근데 할 줄 몰라. 근데 왜 버스 사람 없지? 아, 날씨 너무 좋아해. 다 많아. <laughs> 다 왔다. 저거 오빠 가게. 재훈 오빠 가게 몇 층이지? 기억 안 나. 여기 너무 커. 아, 어떡해? 너무 신기해. 여기 같이 갈 수 있어. 신기해. 베트남 안 돼. 그치? 재훈 오빠 어디지? 쌀국수. 쌀국수 먹자. 매운 거.
더 크게 말해야 돼, 마이크 없으면. 우와, 쌀국수. 우와, 베트남 쌀국수.
베트남 음식 먹고 싶어.
이거 베트남 거 똑같아?
색깔이 좀 이상해.
색깔이 좀 이상해? 매운 거 먹는다며. 안 매운 거 똑같지?
맛있어.
맛있어? 똑같아?
조금 달라. 오빠 점심 어디서?
점심 직원 식당. 싼 거.
그거 뭐야?
그냥 제일 싼 거. 이런 식당 아니야. 리 내일 한번 먹어. 내일 알려줄게. 직원들만 먹는 식당. 직원들 여기서 안 먹어. 비싸서. 일하는 사람만 먹는 식당 있어. 싸. 방금 샀어. 이야. 고콜라 다 오빠 옷이야. 이거 한번 해볼까? 오, 리. 리 꿈이 옷가게 하는 거지. 옷가게 하려면 이런 거 해야 돼요, 리.
아, 네.
사람들이 몰라. 옷가게 하려면 이렇게 박스를 받아서 <laughs> 이렇게 정리를 해서 이렇게 만들어야지 장사할 수 있어요.
공부하고 있어요.
공부하고 있어요. 리 꿈이잖아. 리 오빠한테 옷 장사하고 싶다며, 꿈이. 이런 거 다 해야 되는 거야.
아,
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겠지? 그냥 이거 파는 거 아니야, 손님한테. 이거 다 만들어야 팔 수 있어. 음식 만들잖아. 똑같아. 이거 만들어야 손님 와.
아쉬워.
쉬워? 이거 700박스야, 700박스리. 이거 다 해야 돼. 근데 네가 나중에 직원 쓰면 돼.
아, 네.
파이팅!
헐. 바이바이.
이거 봐.
아. <laughs> 재현 오빠 오늘 집에 늦게 와. 나 혼자 집에 왔어. 아마 재현 오빠 아마 12시, 1시 집에 와요. 너무 늦게 와. 일 너무 많아서. 배고파. 근데 혼자 먹어서 맛없어. 심심해. 뭐 하지? quay 해야 돼. <laughs> 재현 오빠 quay 좋아해. 맨날 재현 오빠 맨날 나 요리 못해. 나 잘하는데? 잘하지. 오빠 나 잘해. 요리 잘해. <laughs> 오빠 배고프겠다. 아까 쌀국수 많이 안 먹었어. 맛없어서. 재현 오빠 맛없어 안 먹어. 아, 너무 맛있어. 한국 과일 맛있어. 달아. 아, 이거 이쁘네. 아, 왜 그래? 잠깐 왜 그래? 뭐야? 야, 이거 더 해야 돼. 하나만. 아, 아, 또. 왜 그래? 근데 재훈 오빠 그 한국에서 진짜 너무 열심히 살아. 일 너무 열심히. 그 정도 몰랐어. 깜짝 놀랐어. 나. 좋아요. 오빠 일 많이 열심히 해. 맛있는 거 많이 사줘. 줘. <laughs> 뭐지? 나 말을 바보 같아. 한국말 잘 몰라. 더 공부해야 돼. 근데 너무 어려워. 한국말 너무 어려워. 아하하, 너무 많아? 사실 나 한국에 몇 번 가봤어. 근데 한국에 여행 너무 많이 갔어. 지금 여행 가면 한국 여행 재미없어. 지금 오빠 집 더 재밌어. 한국에 거울 다 가봤어. 지금 가고 싶지 않아. 오빠 옆에 있으면 돼. 구경 안 해도 돼. 여행 안 해도 돼. 그냥 오빠 집에 오빠랑 같이 놀아. 아니면 오빠 같이 일해. 그거 재밌어. 좋아. 한국 여행 그만 가. <laughs> 많이 갔어. 다 가봤어. 한국에. 근데 한국 여행 가면 계속 기다려 이거. 계속 기다려. 사람 너무 많아서 맨날 기다려. 싫어. 와, 너무 잘해. 너무 잘하지? <laughs> 아, 사실 좀 해. 아, 이거 먹어볼까? 토마토. 아, 씻어야 돼. 와. 이거 다 빼? 다 빼야 돼? 아, 몰라. 오빠, 나 토마토 다 씻었어. 오케이? 한 번? 두 번, 두 번. 두 번.
야호! 한국 토마토 먹어볼게. 달아. 맛있네. 베트남 토마토 안 달아. 맛없어. 왜 너무 다르지? 약 줬나? 여기 약 줬어? 설탕 줬어? 그만 먹어. 쌀 많이 줬어요. 3, 4kg 쪘어요. 재현 오빠 계속 맛있는 거 사줬어. 쌀 너무 많아. 아, 쓰레기 많아. 재현 오빠 많이 먹었어. <laughs> 장난, 장난. 쓰레기 먹고 싶은데 할 줄 몰라. 어려워. 귀찮아. 안 해. 재현 오빠 해. 잠아. 지금 몇 시? 8시. 근데 재현 오빠 집에 안 와. 다지? 배도 배고파. 혼자 먹으면서 없어. 안 먹어. 재현 오빠 기다려야 돼. 재현 오빠 같이 먹으면 너무 행복해. 맛있어. 재현 오빠 가게에 가고 싶어요. 집에 혼자 심심해. 근데 못 가. 가면 재현 오빠 혼내. 혼내하면서 잔소리 너무 많아. 머리 아파. 몇 시지? 아! 지금 12시. 집에 안 오네.
아, 산책 가고 싶어요. 준 오빠 한번 연락해볼까? 자자자. 아마 안 받아. 아,
어,
오빠 이 하고 있어?
잠깐만. 한 30분 안으로 끝날 것 같아, 30분?
30분?
아, 전화할게.
아, 사람 많아?
어, 지금 바빠서 조금 이따 전화할게.
아, 알겠어요.
어.
지금 오빠 바빠. 너무 바빠. 지금 오빠 한국에 너무 열심히, 열심히 살아. 좋아. 아, 라면 먹고 싶어요. <laughs> 자, 신라면 이거 먹고 이따 오빠 퇴근해서 더 먹어. 헤헤. 야, 신나. 한국 와서 계속 배고파. 뭐지? 우와! 치킨, 치킨. 맛있겠다.
왜 라면 먹고 불쌍한 척해?
요거트 두 개.
아니, 요거트 16개를 맨날 뭐 하루에 다 먹어. 아니, 요거트, 변비? 변비 똥 잘 못 싸. 변비? 자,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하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.
오늘 여기까지 끝. 바이바이. 잘 자요.
똑바로 얘기해. <laughs>